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자비의 마음이 있습니까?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은 남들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할 때 느낄 수 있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옛말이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축하하고 기뻐해야 될 것 같은데 배가 아프다면 남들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놀부의 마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사촌뿐 아니라 형제가 잘 되어도 배를 아파할 수 있지만 거듭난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달라야 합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남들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도와야 하지요. 예수님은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할 일이 많아지자 품꾼을 구하기 위하여 인력시장에 나갔습니다. 하루 일당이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니 새벽 여섯 시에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들이 포도원에 가서 일합니다. 여전히 일손이 부족하였던지 아홉 시에 가보니 노는 사람이 있어 일하게 됩니다. 연여 열두 시, 세 시, 다섯 시에 나가도 여전히 노는 사람이 있어서 그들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게 되지요. 하루 일을 마치고 품꾼들을 불러 일당을 주는데 나중에 온 사람부터 계산합니다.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 일당을 한 데나리온 주니 일찍 온 사람은 처음 약속보다 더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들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 일찍 온 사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니 일당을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며 한 시간 일한 사람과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가 똑같이 받아야 하느냐 하였습니다. 원망하는 사람에게 주인은 무엇이라고 하였을까요? 십삼 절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내 것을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은 내 뜻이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너는 악하다고 하느냐? 원래 하루 일당을 한 데나리온으로 약속을 했기에 주인이 아침 일찍 온 사람에게 잘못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아침 일찍 온 사람이 원망한 것은 자기가 받을 것을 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늦게 온 사람이 자기만큼 받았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잘 되면 함께 기뻐해 주어야 마땅한데 자기 것이 충분함에도 남들이 잘 되는 것을 못마땅하여 주인을 원망한 것이죠.
당시 가족들이 하루 먹어야 할 양식을 사기 위해서는 한 데나리온이 필요했습니다. 만약에 늦게 온 사람에게 주인이 하루 일당을 주지 않고 시간으로 계산해 주었다면 그의 가족은 굶어야 했습니다. 주인은 그들이 굶지 않도록 자비를 베풀어 준 것입니다. 굶주려야 하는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어야 마땅한데 자기는 돕지도 않고 도와주는 사람까지 비난한다면 놀부의 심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굶주리는 사람을 도와주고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형제의 약함을 돌아보고 자비를 베푸는 선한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약한 형제에게 자비를 베풀면 자기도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 뜻대로 약한 이웃에게 자비를 베푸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도 약한 이웃을 보면 자비를 베푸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내 것을 나누어 주는 여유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많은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저희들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자비를 베푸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나누는 손길들에게 복을 주소서. 찬송은 오백삼십일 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하나님 경외합시다. 잘 될 겁니다. 아멘.